안녕하세요. 트랜서핑 가이드 홍초파입니다. 자, 우리는 대개 바닷가에 가서 파도를 본다고 합니다. 파도가 친다고 합니다. 바다가 잔잔하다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우리는 정말 파도를 보고 있을까요? 파도가 정말 존재할까요? 자, 바닷가에 가서 파도를 한번 보세요. 파도가 과연 거기에 있나요? 파도가 어디에 있나요? 어디서부터 파도이고 어디서부터 파도가 아닌가요? 사실은 우리가 정말로 파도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파도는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다에는 파도가 없습니다. 바다에는 바다도 없습니다. 바다에는 그저 물밖에 없습니다. 파도나 바다는 인간의 마음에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의 마음에 있는 파도나 바다를 실제로 있다고 우리가 스스로 착각하고 있는 거죠. 자, 제가 지금 톡톡 했나요? 아니면 톡톡 당했나요? 자, 이 손이라는 개념, 언어, 이 뺨이라는 개념, 언어가 만들어지면서 분리가 일어납니다. 경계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손이 뺨을 톡톡 했다, 뺨이 손에게 톡톡 당했다라는 경험을 한다고 믿습니다. 그런 경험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사실은 우리가 이 경험이라는 것은 주체가 있고 그 다음에 경험되는 객체가 있을 때 일어나는 겁니다. 즉 분리가 일어나야 있는 거지, 이 모든 것이 하나다, 모든 것이 하나의 물이다, 이 몸이 어떤 언어의 어떤 분리가 없이 그냥 하나의 몸이다라고 한다면 경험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험을 위해서 우리는 편의상 손과 뺨을 나눠서 톡톡 당하고 톡톡 했다라고 하면서 경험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죠. 사실은 어떤 관점에서 본다면 모든 것은 하나이고 분리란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분리라고 믿을 때는 인간의 마음이 어떤 언어를 만들고 경계를 설정했을 때만 가능하게 되죠. 사실은 우리가 길가의 나무를 볼 때요, 우린 길가의 나무가 독립된 개체, 나무라는 이름을 붙여서 별개의 독립된 개체라고 우리는 보고 있죠. 그 다음에 나무는 뿌리도 있고 몸통도 있고 가지도 있고 잎도 있고 열매도 있다라고 우리는 보잖아요. 그런데 나무 입장에서는 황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
나는 지구하고 분리된 게 아닌데요. 나는 지구하고 한 몸인데요. 나는 나무 아닌데요. 나는 지구 자체인데요. 라고 나무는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라는 개념, 나무라는 언어는 우리의 인간이 만들어낸 마음속에 있는 그냥 분리, 경계, 개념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나무는 분리되어 있지도 않고 지구 전체일 수도 있고 우주 전체일 수도 있고 심지어는 나무는 우리하고 하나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 어떤 소원을 바랄 때 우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아마 여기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기를 원할 겁니다. 나에게는 없는, 나에게는 속하지 않은, 내가 아닌 그 무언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애쓰게 되겠죠. 굉장히 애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시작하면 어떨까요? 여기에서 이미 모든 것이 나에게 있는, 이미 모든 것이 나인 그 풍요로운 자. 외부 세계에 있는 것을 억지로 끌어다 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이미 나인 그것을 당연히 허용하는 그 풍요로운 자리, 그 당연하고 풍요로운 자리가 영혼의 자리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